자, 판타지 자동화 게임. 이름부터 벌써 오토메이션, 자동, 오토메이션 어드벤처, 자동 모험. Welcome our demo. 우리들의 데모에 환영한다. 세 시간 분량의 컨텐츠가 있다고? 어, 멀티플레이도 지금 가능하대. 오. 하지만 베타다. 얼리 액세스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하며 더 많은 컨텐츠가 있으니 재밌게 즐기길 바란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에 출시? 뭔가 맞춰놨네, 뭔가. 그래서 한국어는요? 자, 이럴 땐 상점 페이지를 들어가 봐야 돼. 아, 영어밖에 없네. 참 아쉽지만 자동화는 그냥 눈대중으로 때려잡을 수 있어. 캐릭터 에디터, Save and close. 멀티가 돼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떤 느낌인지 봐야 될 듯. Village name 한국어 되나요? 안 되네. 그러면은 에그 큐 시드 일, 이, 삼, 사, 오 가자. 뭐야, 사, 사 어디가? 마을이 있네. 모든 걸 나 혼자 할 줄 알았는데 너는 벤치에서 쉬고 있었다. 어, 너의 임무는 따뜻한 태양, 친절하게. 이건 뭐야? 엘유엘엘이 뭐야? 롤, 롤, 럴스, 유투 midday nap. 낮잠을 자고 있어. 낮잠을 자고 있던 건가? 모든 임무를 다 끝내고 나는 따뜻한 햇살을 맞으면서 낮잠을 자고 있었나 봐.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죠? 근데 나의 꿈에서 뭔가 모험이 시작된 거야. 그 모험은 되게 인상적이었고 아주 재밌었대. 내가 지금 여기서 살면서 지내는 것보다 꿈에서의 모험은 아주 흥미로웠다. 그리고 어느 날, 뭐야, 갑자기 뭔가 떨어, 뭔가 깨지는 소리가 났어. 여기 뭔가 깨졌죠. 그것 때문에 나는 잠에서 깼다. 뭐요? 무슨 일이요? What's going on? 뭐, 어, 다시 새로 만들어야 되나 봐. 그래서 지금 다 치워버렸어. 너는 이상한 철조각을 주웠다고? 그래서 일단 로테이션 카메라, 그다음에 줌 카메라. 어, 어, 뭔가 일일이 해야 해. 맵을 열어서 <laughs> 우드맨한테 가야 해. 우드맨 저기 위쪽에 있네요. 예. 그래서 가서 우드맨한테 말을 걸어. 미션을 완료해. 하래. 너의 쉬, 쉬, 쉬. 이게 뭐야? shed가 뭐야? 깨졌다고? 갑자기 박살났다고? 어, 내가 고쳐주지. 나무를 다섯 개 구해오. 그 나무를 구해와서 여기다 집어넣으래요. 어떻게 해? 나무. 어, 이런 식으로 나무를 캘 수 있나 봐. 나무를 캤다. 무한의 나무인가 봐. 여기다가 넣어준다. 말을 건다. 그러면 shed가 생기고 아이템 주는 거야.
음.
완벽해. 아, 나보고 직접 만들라는 건가? 그러면 돌아갑시다. 돌아가서 빌드 메뉴. 얘를 어디다 짓느냐? 아까랑 똑같이 짓자. 여기다 지어.
그 다음에 Divine Researcher한테 말해봅시다. 아까 여기 있었어요. 음, 뭔가 도움이 필요하니? 나는 사랑한다. 이상한 일들을. 한번 보자. 오. 아, 아까 전에 뭐가 떨어졌었다 그랬지? 그거를 지금 보고 있나봐. 이상한 철조각. 그래서 계속 보고 있는데 뭔가 마법, 마법적인 힘이 느껴지나. 너는 이해할 수 있니? 이것은 정말 대단하단다. 정말 새로운 뉴스야. 대단한 뉴스야. Village monument for me. Go without me. 지금 저기 가래. 어, 핑 찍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내가 글로 날아가고 싶어. 순간이동이 아니었어. 여기서 뭔가를 해야 해. 뭐야? 열쇠 같은 게 필요한가 봐. 다시 돌아가서 말 걸어야 돼. 말... 스파크 키가 필요해요. 조여 빨리 키. 저쪽에 키가 있다는 건가? 일단 들어가 보자. <laughs> 얘가 자동화하는 곳인가 봐. Stumpy Spark. 이렇게 돌려. 맵. 오픈. 오, 아이템이 좀 많네. 얘 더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미스터리를 풀어야 돼. 일단 저 고대 제단의 미스터리를 풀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분할하죠? 하나를 넣고 나무를 캐야 해. 나무를 어디서 줍지? 여긴 없나? 돌아가야 하나? 여기도 뭐가 있다. 어? 그건가? 이게 나무인가? 나무는 여기 있었네. 갖다 바쳐. 뭐야? 됐어. 컴플리트. 그래서 스텀, 스텀피가 나왔다. <laughs> 뭔가를 소환을 한 건가? 어, 이렇게 해서 약간 방식이 뭔가 저거랑 비슷한데? 아, 그 마인크래프트에 내가 지금 생각나는 거는 마인크래프트에 애들 이렇게 불러 모아가지고 싸우는 그게 있었는데 그 이름 뭐지? 아, 그 이름 까먹었네. 어쨌든 새로 나온 거 있었는데 그거랑 뭔가 방식이 비슷하네. 여기도 뭐가 있다. 여기는 보석을 다섯 개만 넣으면 뭐가 뭘 주는 걸까? 아, 이걸 넣으면 이걸로 만들어 주겠다고? 그러면 이거를 이걸 해. 어, 아, 한다 한다. 아, 네가 해. 그쵸? Stumpy Spark를 하나 더 주셔야 해. 구해야 해. 나무는 충분하고 이거 만들라고 시키는 동안 난 여기서 이걸 하나 더 만들어. 분당 삼 점 팔 개, 네 개라고 치면은 십오 초 걸리는 거야? 지금 십오 초 걸리고 있는 건가요? 이게 뭐지? 아, 이렇게 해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다고? 아, 오, 일로 와봐. 너 그냥 여기서 놀아. 이러면은 알아서 사냥하는 건가? 내 인벤토리에 상자도 넣어주나? 아, 나한테 넣어주는 건가? 하다 말어. 넣어줬네. 한 명을 넣으면 그대로 내가 뭘 못하는구나. 일 다 끝났니? 아닌가 보네. 이런 걸 다 치워서 빨리 저 벌어. 더 늘려. 일하는 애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오픈. 이렇게. 너도 여기서 일해. 잘한다. 잘한다. 일로와. 지금 무슨 일을 하는 거지? 아, 저건 일 안 하네. 일해. 일 잘한다. 갖다 주진 않아. 해. 일 잘한다.
아, 일 잘한다. 한 명은 퇴짜 맞았네? 어, 뭐야, 아, 이거 너무 무겁대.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여거 이래. <laughs> 귀엽네, 애들이. 더 만들어. 계속 만들어. 이제 뭘 해야 되네. 아, 일단 돌아갑시다. 돌아가래? 돌아가서 일단 보고해. 보고해, 보고. <laughs> 쫓아오는 거. 애들 여기서 일을 안 해. 저런 거 일할 수 있게 나중에 생기나 보네. 컴플레인. 스파키가 생겼습니다. 귀엽죠? 저도 알아요. 나 이거 열라고? 지금 키가 없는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뭐야. 와, 다. 일로와, 일로와. 맵에 비-, 임무가 또 있네. 위쪽에 와, 임무가 생겼다. 무슨 일이시죠? Wood log랑 돌이랑 Stumpy Spark 두 개를 넣어달래. 일단 돌 다섯 개랑, 예. 이제 나무만 캐면 돼요. 나무 그냥 여기서 캐. 몇 개까지 들어가나? 저 상자에. 아, 보여주는 거는 네 개고 까지 남기는 거야. 끝. 뭘 줄 거죠? Logger. 이 오브가 있으면 나도 자동화를 할 수 있나 봐. 어? 퀘스트가 더 생겼어요. 뭘 도와달래. 어, 스파크. 스파크를 좀 더 많이 필요해. 스파키를 좀 달래. 그죠, 이제? 다시 가서 일합시다. 차에는 다 패스해야죠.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거든. 어쨌든 필요하대. 딱 봐도 <laughs> 필요해 보여서. 스파크가 필요하대요. 왜냐면 짐을 옮겨야 하는데 일손이 모자라서. 마침 제가 또 노예를 데리고 있지 않습니까? 노예들이 필요하대요. 예. 이걸 또 만들어줘야죠. 어, 안 돼? 여긴 되는데. 만들어라! 이거는 왜 끝인가? <laughs> barrack을 늘리고 싶은데 뭐 늘릴 만한 게 안 보여. 최대 이십 개까지 넣을 수 있어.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가세요가 되려면 뭔가 더 있어야 되나 봐요. 자동화를 하려면 뭔가 과정이 더 필요하다. 여기는 이십 개가 끝이네. 나무도 이십 개씩밖에 저기 안 되나 봐. 하나 더 만들게 시켜야겠다. 너네는 끝까지 일해. 우리는 퀘스트 완료하러 가자. 여기다가 스파키를, 스파크인데 스파키라고. 근데 스파크보다 스파키가 더 귀엽지, 이름이. 스파크가 뭐야 이름이? 아, 스덤피네. 스덤피 스파크. 그래서 길 배웠고요. Better? Better는 뭐지? Nothing better. 아, 여기다 저장을 한대. 어, 그래서 뭐요? 나한테 자동화하는 법을 자꾸 시키네. 퀘스트로 이거를 핀. 자, 가자. Collect. 얘들아, 이래. 부셔 다. 여긴 다 벌목한다. <laughs> 부셔. 됐고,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건가? 안 되나봐. 이게 뭐지? 길을 좀 더 길게 깔아야 하는 거야. 툴에 익숙하지가 않아. G를 눌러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이건 못 가져가나? 아니야, 너 거기서 그러면 안 돼. 하하. 이거 이렇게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저기 있죠. 넣는 고, 넣는 공간이 있네. 아니, 여기 나오는 공간인가? 여기도 나오는 공간. 이것도 옮길 수 있나? 옮겨지네. 이렇게 깔면 집어넣나? 집어넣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 어?
이렇게 놓으면 놓고 스파크를 몇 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놓고 여기 두 개 넣, 하나만 넣어도 되겠다. <laughs> 얘들이 길을 조금 더 수월하게 돌려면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건가? 그리고 얘네를 불러야겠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동화 돌릴, 돌릴 수 있다. <laughs> 뭐야? 이게 뭐임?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 나한테 세 마리 가져간 이유가 이거야? 얘네들이 이 선을 따라가거든요. 외곽선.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렇게 한다 라고 알려주네요. <laughs> 열 개 받았나요? 받았네요. 이거는 어 이런 게 있어야 돼. 이게 있으면 조금 더 간략하게 만들 수 있는데. Saw bench. 나무 백 개 갖다 달래. 그리고 이 사람은 스터, stumpy 열 개랑 shard 다섯 개. 이렇게 갖다 주지. 달라고 하면 또 갖다 줘야지. 이거를 위치로 옮기자. 그러는 게 낫겠는데? 이쯤, 이쯤. 그리고 길을 이렇게 연결해. 그리고 길을 없애. 그럼 될 듯. 조금 더 간략해졌다. 그럼 애들이 교통체증이 걸릴 일도 없어. 아니다. 이거를 여기만 없애도 되잖아. <laughs> 나무 백 개 머지 않았다. 가자 얘들아. 얘 한번 잡아볼래? 어때? 그냥 죽어버리잖아. 어, 얘네 죽으면 이거 shard 떨구네. 다섯 개 구했고 나무도 백 개 다 한 듯? 나무도 백 개 끝? 아, 이러면은 얘네들이 일을 이렇게 안 하네. 그러면 <laughs> 이렇게 놔야겠네. 아, 그리고 shard가 없나 보다. 그러면 여기 다시 없애. Shard 넣고 테스트를 해봐야지. 안 들어가네. 그러면은 이렇게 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돌아갑시다. Shard가 없어서 저건 또 나중에 수급하는 방법이 있겠지? 예, 백 개. Saw bench 만들었고 하나는 내가 shard. 오, 퀘스트를 줬네. Spark workbench를 만들래. 그리고 스파크를 스파크라고 하지 말고 그냥 stumpy라고 해야겠다. Stumpy. Quest가 있네. 할머니 <laughs> Stumpy 사십 개 만들라고요? 맞습니다. 갑자기 힘들어졌잖아. 그냥 그냥 이게 시체인가? 이게 시체구나. 몰랐네. 몰랐어. 잡아 넣어놓고 제작해. 이거 일하려도 만들어야겠다. 한 마리 더 데리고 와야겠다. 좋았어. <laughs> 한 마리는 공격하고 한 마리는 저기다 일 시키고 죽어서 나 줘야지. 죽여. 거미줄. 거미줄은 뭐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어, 뭐야? 오, 뭐야? 왕커. 얘가 거미, 거미 같은 건가? 거미벌? 스퍼니? 있어. 그치? 이거는 그냥 내 창고? 개인 창고 같은 건가 봐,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보관하게, 보관하는 용. 어? 여기서 나무를 더 할 수 있는데 얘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그쵸? 여기 있기는 한데 때려 부셔! 왜 일하다 말았어?
다 집어와. 됐어. 하다. 어? 부술 수 있나? 그리고 바로 옆에다가 몇 명 들어갈까? 다 집어넣어봐. 다 포화되면 알아서 그러면 되나? 때려 부셔. 그리고 또 만들어야 될 게 뭐임? 아, 이거 필요해? 여기 있을 텐데. 일 시켜놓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더 나왔을 듯? 주워와. 쟤네들은 틈날 때 일 시키고. Sparky workbench 어디다 지어야 돼? 나 아무데나 지어볼까? 되나 안 되네. 어디에 지을 수 있는데? 아, 이런데? 아, 이런 데다가? 그래서 뭐 필요한데? 아, 아, 이거야. 아, 철거는 안 되나? 된다. 쟤도 철거 되나요? 되나봐. <laughs> 퀘스트. 이건 다 했고. Stumpy Spark를 사십 개 배달, timber를 육십 개 배달. 이런 거 하려면 이 근처에 나무도 있는데 자이언트 트리도 있는데 빈 터도 있는 곳을 찾아야겠네. 없나요? 맵을 돌아다녀 볼까? 여기서 일해 자동으로 일 시킬 수 있네. 애들이 좀 말을 생각보다 잘 안 듣네. 얘들아, 일로와. 가자. 이거 안 할 거 아니야. 얘는 뭔가 되게 공격할 것처럼 생겼다. 얘네 바니, 아, 토, 토끼에다가 거미에다가 벌을 합친 건가? 그렇게 생겼는데. 시키고 얘를 잡아야 해. 가자. 아, 이거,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다 죽는다. 나도 공격하러 오는 건가? 아씨, 내 스파키 다 죽었네. Stumpy 다 죽었어. Stumpy 그냥 다 갖다 버렸네. 다시. 저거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 이제 여기다 넣어야지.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얘들아, 일을 알잘딱 해야지. 일을, 일을 알아서 하지 않아. 열었는데. 어, 상자다. 어, 여기 터도 있다. 돌 못 캐지 않나? 그리고 구슬이 없어. 구슬 만드는 법도 없다. 써봤자 무용지물이네요. 어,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다고만 생각하고 일단 돌아가지. 너네 계속 그렇게 들고 다닐 거면 그래, 여기다가 넣으라고 시킬 거야. 내가 멀리 나가도 괜찮게. 맵 넓다. 사십 마리 데리고 다녀야 돼. 사십 마리가 필요한데. 빼럭 돌려야 되네. 보석 자동화가 안 돼서 빼럭 돌리기는 조금 어렵네. 얘들아, 이래. 잘 집어오고. 아, 올라갈 수도 있네, 언덕. 아니, 못 알아. 비탈길만 찾아다녔어. 돌아다니면 또 오를 수 있는데. 뻘짓하고 있어. 일단 돌아가 볼까? 아, 저 활성화돼가지고 텔레포트도 돼. 너무 좋다. <laughs> 퀘스트 완료했죠? Shard 이십 개 주네요. Good. 나무 토막도 육십 개. 아직 사십 개. 이십칠 개. 일단 육십 개 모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단순하게, 어? 혼자서 충분할 듯? 충분하네, 혼자서. 스파키만 열심히 만들면 돼. 이십구 나무. 정리는 없나? 아, 됐다. 이게, 이게 정리네. 만들게 시켜놓고 우린 또 돌아다니자, 얘들아. 가자, 가자. 스텀프와 함께 떠나는 신나는 여행. 와, 돌아다니다 보면 뭐가 있겠지. 못 가는 길이 생기면 도망쳐야지. 어? 그래도 waypoint 있네. 미수. 어? 오, 오. 되나? 되네.
각개격파. 오, 워닝. 여기는 내가 지금 들어갈 곳이 아니래. 어디 데모 따위가 여길 들어가. 까였네. 여기 순간이동 있죠. 순간이동 있고, 터 있고, 큰 나무가 근처에 이거밖에 없어? 자, 삼십 마리 많으니까 좀 편하네. 우후. 날아다닐 때마다 우 이렇게 찍고. <laughs> 얘는 필요 없긴 한데 일단은 어, 떨어지는 길도 되나? 되네. 그러면 없애고 이렇게 놔서 길을 이렇게 깔아야 해. 하나, 둘, 셋, 단. 자꾸 포, 자꾸 핑 찍는 거 좀 불편하네. 나도 모르게 찍는 거긴 한데 딱 사십 마리 됐죠? 사십 마리에 톱으로 육십 개. 이거 자동화도 <laughs> 나중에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또 다르겠는데? 재밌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야, 퀘스트 갑자기 세 개로 늘었다. <clears throat> 스퍼니 열 마리 잡아달라고? 쉬, 쉽지? 어, 이거 세 개 갖다 달라고? 했습니다. 있나요? 하나는 있네. <clears throat> 다 갖다 주지 말걸. 안 쓸 줄 알았더니만. <clears throat> Saw bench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 그럴까? 길이 다 막혀서 내가 갈 수가 없어. 일단 스-, 스퍼니 열 마리 사냥부터 하자. 이미 열심히 잡고 있었는데 또 잡으라니. 어, 미쳤어? 큰일 날 뻔했네. 돌아와. 어, 여기도 뭐가 있다. 얘는 뭐임? 아, 지금은 못해. 데모라 그 다음 creature는 뽑을 수가 없다. 여기 계속 있으면 어디로 돌아가질까? 아, 여기로 돌아오, 돌아와지네. 이거를, 그걸 봐야겠다. 얘를, 얘는 제작하는데 분당 칠 점 오 개. 얘는 분당 육십 개 만들어줘. 그러면, 오, 그리고 이렇게 놔야지. 잘한다. 한 마리 더 넣어놔야지. 뭔가 일 반대로 하는 것 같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백 개 모았다. 이러면 백 개 모았네요. <laughs> 아, 저기, 저기 뭐 하래. 내가 핑 찍은데 지금 가서 뭘 하래. 그러면 해야죠. 그리고 얘 열 마리 잡아야 되니까 얘도 잡. 뭐가 있어. 저기 뭐 있나봐. 얘네들 무슨 사냥에 눈이 먼 거야. 얘만 잡아. 가자. 얘들아 가자. 사냥은 다 한 듯. 이건 뭐야? 어, Crafty Spark? 얘는 뭔가 만들어주는 친구인가 보네. Stumpy Spark 네 개랑 우드 패널 네 개. Stumpy 네 개, 판넬 네 개. 여섯 개는 가져갑니다. 하용. 컴플리트. 음, 음, 음. 이게 뭐 하는 앤데? 뭐 하는 앤지는 잘 모르겠고. 아, 제작용이네. 그 다음 티어인가 보다. 이름도, 이름부터 crafty잖아? 만드는데 특화돼 있나봐. 삼, 사, 오, 육, 칠. 한 마리 더 가야 돼. 오? 십일 점 삼? 얘는 칠 점 오. 일 점 오 배 빠른 건가? 여기 근처에 순간이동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 <laughs> 제작하는 애들 다 저걸 돌려야겠네. 이렇게 여섯 명은 만들어야 딱 둘둘 쓰지. 어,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
그래놓고 왜 얘는 어디 갔다 온 거야? 꺼내야겠다. 두 개 챙기고. 그러면 비슷하네. 딸깍딸깍 하면서 만드는데 눈이 하나라 조금 안 귀엽다. <laughs> 나무보다 펌프보단 별로 안 귀여워. 얘네들은 멍청한 얼굴이라도 있지. 사이클롭스처럼 눈이 하나여가지고 예쁘진 않아. 거의 다 만들어가는구만. 이러면 일하네. 됐어. 가자. 돌아가자. 이거 살짝 불편하네. 묘묘. 뭐가 없어? 아, 그렇네. 됐고 얘네 넣고. 확실히 일 점 오 배 맞네. 아까 전에 분당 육십 개였는데 지금 분당 구십 개 돼. 돌아갑시다. 아, 저기구나. 백 개. 백 개 갖다 달라는 사람이 나무꾼 아저씨구만. 우드 패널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 나 우드 워크샵을 만들 수 있대. Wooden blade. 그리고 wooden blade도 생긴대. 여기도 퀘스트 완료하면 Crafty Spark. 아, 퀘스트가 완료된 게 아니라 퀘스트를 받은 건가 지금? 잡아버렸고요. Elephant를 한 마리 잡으래. 음, 귀찮게 하는구만. 뭐야, 여기 퀘스트가 생겼네. 우드 패널 열 개 갖다 달래. 어, Crossing, Splitter, Crate, Sign. Crate가 드디어 생기네. 이렇게 한번 해주고, 여기도 이 하나가 필요해. 왜냐면 이걸 넣어줘야 돼. 어? 패널을 만드는 데가 또 따로 있나? 일단 여기선 안 보인다. Crafty Spark나 더 만들어 가야, 더 만들어야 돼. 문제가 있어. 판자 어떻게 만들어? 아, 그래서 레시피 바꿀 수 있다. 그러면 이걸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 판자. 길을 이렇게 깔아. 얘는 이게 필요해. 그리고 여기도 배럴을 이렇게 깔아. 길을 이렇게 깔아주고 한 명만 <coughs> 됐죠? 판자가 스무 개가 되면 crafty 열 개를 만들 수 있고, crafty 열 개만 필요한가? Elephant 잡아야 되고, wooden 패널 열 개, crafty wooden 패널 육십 개. 이거 세 개? 아, 내가 안 넣어놨구나. 아, 그러면 잠깐 화장실 좀. 열다섯 개? 판자 열다섯 개? 다섯 개 더 있어야 함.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몇 개가 필요할까요? 얘는 분당 육십 개를 생성해. 두 개가 필요한데 두 개로 이거를 지금 십일 점 세 개를 만들어. 지금 그러면 나무가 이십이 점 육 개가 필요한 거죠? 이십이 점 육 개인데 이거 세 개, 세 개 있어야 되네. 세 개 있으면 돌아간다. 어? 얘, 얘 혼자 왜 반대로 돌아? 혼자 반대로 도냐고. 너무 많이 넣었나? 그래, 두 명은 와라. 두 명 와도 되겠다. 그리고 나 이거 백오십 퍼센트. 근데 벨, 벨 애가 없어. 얘가 부술 수 있나? 되겠지? 되나? 해봐야, 해보면 되지. 테스트 해봐야지. 자, 이거 만드는 게 또 없나? 맵 좀 돌아다녀 봐야겠다. 하나밖에 없겠지? 물엔 못 빠지네. 어, 이거 뭐 이상한 거. 아, 이것도 데모라서 안 된대. 옮기는데 특화된 stump. 아, 이거, 이거 재밌겠다. 이거 멀티도 돼가지고 할만할 듯. 응? 포탈. 어? 어, 성공이다, 성공. 성공법이 있어.
일단은 여기 근처에는 포탈이 없네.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못 찾은 걸까? 멀티로 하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제가 일 다 안 하거든. <laughs> 자동화 돌릴 사람이 따로 있지. 여기 노네. 여기다가 아 이거 이거 만들어요. 어떤 느낌으로 나눠야 되는 걸까? 어떻게 놔야 되는 걸까? 모르겠다. 이것도 어차피 육십 개 필요하고 열다섯 개 만드는데 네 개, 육십 개 필요한 거야. 청목 거의 저것만 돌려야겠다. 근처에 포탈 있는지 좀 찾아보자. 근데 사냥하자, 사냥! 공격! 잡았다. 한 마리 잡으라 그랬으니까 끝났네. 어우, 여섯 마리 죽었네. 포탈이 여기밖에 없어. 내가 핑 찍은 게 보인다. <laughs> 자, 올라가봐. 아이템 다 주워. 그 다음에 네 명이면 충분하고 들어가서 통나무를 깔아줘. 이 정도 넣어줘야지. 가자. 한 삼십, 인당 육십 개를 캐면 스텀피를 삼십 마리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우리한테 순간이동이 있다고요. <laughs> 여기다 지었어도 되겠다. 여기다가 하나 지었어도 되겠어. 이렇게 짓고 이렇게. 몇 마리야? 여섯 마리? 네, 이거 위치 옮겨야 될 듯. 그리고 들어갔나? 들어가 있나? 야, 그거 어디다 넣게? 길에 깔려있, 길에 깔려있으니까 그냥 들고 가네. 꺼내. 몇 마리야? 아, 잘 안 보여. 여섯 마리. 여섯 마리면 될 듯. <laughs> 그리고 크래프티 스파키 열 마리 더 만들고, 빠른 이동하고, 환자가 육십 개 모였죠. 육십 개 넘었나? 아, 넘었네. shard 열 개 넘게 넣으면 어떻게 되려나? 아, 그럼 그대로 남아있네. 밀리펀트를 잡았다. 가 shard 이십 개 내놔라. 스파키랑 환자랑 shard랑. 얘가 아닌가? 이 사람, 이 사람 아니야? 아, 이거랑, 아. 그리고 teleport the ancient waypoint 하라고? 할 수는 있는데 전에 여기다가 이거 육십 개 넣어야 돼요. 할머니가 퀘스트를 주셨네. 스파키 사십 마리, 팔 오십 개. 얘가 ancient waypoint가 아니야? 이상하다. 아닌가? 이건 뭐임? 아, 길, 길. 왜 통나무 지나다니는 길이다. 이렇게. 이거 넣으면 어떻게 돼? 그냥 표지판인가봐. Teleport waypoint는 뭔지 모르. 어쨌든 이런 게임이 있다. 그쵸? 거의 다 끝난 것 같기는 한데 어차피 시간과의 싸움이라서. <laughs> 게임 이름 뭐야? 오드스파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이거 정식 출시하면은 이것도 할만할 듯? 멀티도 돼가지고. 여기까지. 와, 이거 봐. 글쎄요, 한국어로 나오려면 사람들이 많이 해야 될 듯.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좀 복잡하네. 밟으면 이속 빨라지는 발판도 있네. 어, 그리고 아이템을 들고 있지 않으면 지나갈 수 없게끔 하는 것도 있어요. 나쁘지 않은데? 어, 잘 만들었다. 이런 류의 게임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잘 만들었다.